이 땅의 민족사학으로 설립된 동아대학교는 고난과 역경의 시대를 딛고 그 첫문을 열었습니다. 도전과 성취의 시대, 지역의 명문 사학으로서 동아는 눈부신 성장의 길을 걸어왔습니다. 거센 변화의 물결을 헤치며 온몸으로 도전해온 역사가 있었기에 오늘의 동아, 오늘의 한국이 있습니다. 지역의 혁신을 주도하며 세계로 나아가는 대학. 지역을 품고 세계로, 동아대학교. 동아를 가장 동아답게 만드는 힘은 실용교육에 있습니다. 오랜 역사를 두고 진화해온 동아의 DNA가 교육을 통해 인재에게로 온전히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일찍이 승학, 부민, 구덕 캠퍼스의 차별화된 교육으로 지역 명문사학으로 성장한 동아대학교는 부산, 울산, 경남 사립대학 중 유일하게 법학전문대학원과 의학전문대학원을 함께 개원했고, 국내 4년제 대학 최초로 학문적 수요에 맞춘 탄력적인 커리큘럼을 개발해 전공교육과정 프로그램 도입 등 다양한 연계 전공으로 융합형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1000여 명의 학생들이 해외로 나가 미주와 유럽, 호주, 아시아의 명문대학들과 진행하는 동아의 국제교류 프로그램은 대학 글로벌화의 모델이 되고 있으며, 안으로는 수백 명 외국인 유학생들과 내국인 학생들이 글로벌존에서 어우러지며 국제스포츠 외교재단과의 교류 협력으로 아카데미아 포럼을 개최하는 등 동아를 작은 지구촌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학문적 권위와 실무 경험을 갖춘 세계 수준의 교수진, 첨단 시설에서 알찬 교육 혜택을 누리고 유능한 인재로 성장하며 대학의 주인이 되어가는 학생들, 그리고 연간 580억 원에 달하는 장학금을 비롯해 학생을 위해서라면 그 무엇도 아끼지 않는 대학.
사랑합니다, 동아.
I love Dong-A.
我爱东亚。
Я люблю Dong-A.
愛してる東亜大学。
동아를 세계적인 대학으로 만드는 힘은 실용산학에 있습니다. 동아가 축적해온 연구 역량과 독창적인 성과들이 지역과 세계의 경계를 넘어서고 있기 때문입니다. 대형 국책사업을 비롯한 천여 건의 연구과제를 수행하며 실용산학의 길을 열어가는 동아대학교. 특성화된 세 개의 캠퍼스마다 세계와 경쟁할 동아만의 저력이 샘솟고 있습니다. 산학협력에 특성화된 승학 캠퍼스. 지역 기업, 연구기관과 손잡고 IT, BT 분야에 특화된 클러스터를 구축함으로써 대학과 기업의 경계를 지워가고 있습니다. 부산 중심 지역에 위치한 도시문화형 부민 캠퍼스. 국제교류를 중심으로 한 도심형 캠퍼스로 건물 자체가 근대문화유산인 대학박물관과 국제화 역량을 집약한 국제관을 통해 역사와 미래가 공존하는 캠퍼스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의료보건 분야에 특성화된 구덕 캠퍼스, 부산 울산권역 심뇌혈관 질환센터를 유치하는 등 생명의 존엄에 기여하는 연구개발을 수행하면서 종합의료복지타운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아대학교 의료원은 사랑과 인술로 감동의 의료 서비스를 펼치며 지역사회에 크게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세상을 바꾸고 사람을 행복하게 하는 동아대학교. 지역을 넘어 세계 명문사학의 꿈을 이루어가고 있습니다. 개교 이래 동아가 이룬 가장 위대한 업적은 19만에 이르는 동문입니다. 대한민국을 이끄는 리더 그룹 속에 언제나 동아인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취업률 100%, 동아 리더스 클럽은 탄탄한 학년별 교육과 동문 멘토링이 강점인 동아만의 특별한 인재 커뮤니티입니다. 맞춤형 취업 지원 프로그램에 따라 브랜드 가치를 높인 학생들은 다양한 분야에 성공적으로 진출해 동아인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또 특유의 문화적 역량과 인성을 갖춘 동아인들은 지역을 품음과 동시에 국제사회를 위해 봉사하고 헌신하며 따뜻한 지성, 진정한 리더십을 실천해가고 있습니다.
지역 혁신을 선도하며 세계의 대학으로 더 높고 원대한 비전을 세워 변화와 혁신의 중심에 선 동아대학교. 세계 속에 동아의 내일이 밝아옵니다. 동아 안에서 세계의 내일이 시작되고 있습니다. 지역에서 세계로, 오늘에서 내일로, 동아의 새로운 역사는 이미 시작되었습니다. 지역을 품고 세계로. 동아대학교.